엄마 손 장지연. 콩밭 이랑이랑 풀매며 접힌 허리 두드리던 수건 눌러쓴 젊은 아낙의 고된 이야기. 손등에 굵은 고랑마다 서려 있다. 말 못할 속앓이로 남몰래 훔치던 눈물. 몸빼바지 입은 여인의 힘겹게 살아온 이야기. 검푸른 정맥에 슬피 고였다. 당신 살 깎이는 고통쯤이야 아랑곳하지 않고 더 주지 못해 미안해하던 어미의 당찬 이야기. 얇은 거죽만 남아 주글주글하다. 나의 살을 찌우고 나의 키를 키우고 나의 자존심과 웃음과 행복을 만들고 나의 미래를 빚느라 옹이로 굳어진 삶의 흔적. 거칠고 마르고 굽었지만 여전히 뜨거운 온기로 사랑 끓인다.